오늘 다 왔는데 저거 왜 찍? 아, 도현이 안 구나.
야, 문 좀 닫아라, 승곤아. 아. 닫았어?
네. 무슨 색이야? 검은색이야? 무슨 이거.
쌤, 금요일날 단어 3개 보니까 특강 숙제 있어요.
응? 특강.
없죠, 없죠.
아니 근데 저희 야, 근데 우리 설날 아, 그래.
숙제 많이 내주시려고 지금 빌드업 사하셨다.
아니, 단어가 3개인데.
아니, 내가 이렇게 될 줄 몰랐잖아.
기영아. 설 있잖아, 설.
이거 맛있는데? 맛 없어, 이거?
맛있어.
맛있는데?
맛 없어요.
양면이 별로 안 돼서 그런가? 자, 9쪽.
그쪽 진짜 해야 돼요.
다 채점해야 되죠? 아니지, B는 나랑 했죠?
네.
네.
자, A 갑니다. 잘 들어.
네.
빨리 펴라. 바로바로 고쳐, 그냥. 알겠지?
네.
9쪽 A의 1번 saves, 2번 did, 3번 goes, 4번 is, 5번 leaves, 6번 was. 자, C의 1번 has finished, 2번 has been, 3번 has gone, 4번 have been, 5번에 has been. 자, 그 다음에 A의 1번 had left, 2번 were, 3번에 feel, 4번에 will be, 5번에 have, 6번에 know, 7번에 are. 자, C의 1번 had received, 2번 has been swimming, 3번 had been eating, 4번에 have you been watching, 5번에 has been working. 자, 1번에 뭡니까?
1번에 5번.
5번. 그렇지. 자, 승곤아 2번에
2번이요. 2번에 5번.
5번. 재영이 하재 3번에 의?
5번? 1번이요?
1번.
거지.
4번에 김재.
3번.
준영이 5번에 3번. 3번. 4번도 3번, 5번도 3번. 자, 서진이 6번에
4번.
2번입니다. 7번에 시윤이 3번. 주혁이 8번에 3번.
3번.
9번에 2번. 10번에 has been. Has been.
왜냐면 과거에 가서 지금까지 있는 거니까요. 있다. 니까 be동사, 그치 준영아? 자, 그 다음에 11번에 has been learning. 12번에 3번 채점해라. 13번에 3번. 자, 14번에 빨리 빨리 안 들어?
바로
12번에 몇 번이야?
그래.
10 몇 번이잖아요.
12번에 뭐라고?
3 3.
12번에 3번.
3번. 자, 14번에 1번. 15번에 3번. 16번에 4번. 17번에 had left. Had left. 18번에 have you heard? 그 다음에 sees s 붙여야 돼요.
아, CC구나.
19번에 4번.
12번.
아, 써도 되지.
20번에 have finished를 will have finished.
오, 나는
Will have finished. 21번에 is really resembling을 really resembles s 붙여야 돼요. Resemble ing 붙이는 거 안 돼요. 너 못 찾아. 근우.
아, 동영시 혼자.
필요 없어? 자, 그 다음 22번에 4번, 23번에 2번, 24번에 4번, 25번에 has got, has been reading for 5 hours. 됐습니까?
좀 마지막 뭐야?
네, 25번 한 번만 다시.
네?
Has got, has been reading for 5 hours. 자, 마찬가지로
뭐 이상한데?
프린트로 개념 좀 나가고요. 책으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용히 해요.
3 3부터. 아, 이거 읽어보면 이거 바꿔 쓰라 했어. 몇 개는 더 바꿔서 해라 했어. 이거 알고 보여주면 11초.
준비됐나요? 네, 빈칸 채울 준비됐나요?
네.
자, 갑니다. to부정사란 to부정사 파트예요. 자, 시초가 뭐예요?
오,
동사. 이게 중요해요. 시초가 바로 동사예요. 그러니까 동사를 갖다가 어떻게 변형을 시킨다 이 얘기예요. 그치?
네.
네.
자, 동사 앞에 뭐를 붙여요?
To.
to를 붙여요. 그랬더니 더 이상 동사가 아니라 뭐가 돼?
형용사.
명사, 형용사, 부사가 되는 겁니다. 맞아요?
네.
자, 3번. to부정사의 어떤 용법이 문장의 주목보 역할을 하죠?
명사.
명사적 용법. 여기까지는 괜찮죠? 자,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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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를 후치 수식해?
명사.
명사.
명사. 후치 수식이 뭐야?
뒤에서 수식하는 거.
그렇지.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는 거 우리가 후치 수식이라고 하지요. 자, 5번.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은? 부사적 용법은 부사니까 뭘 수식해? 동사, 형용사, 부사, 문장 전체를 수식한다. 자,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좀 외우셔야 돼요. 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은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뭐뭐하기 위해서가 대표적이긴 해. 뭐뭐하기 위해서는 바로 목적을 나타내죠. 맞아요?
네.
오케이, 목적. 자, 그 다음에 감정의 원인.
원인.
그렇지.
사실.
자, 뭐의 근거? 그렇지, 잘했어. 판단의 근거. 자, 뭐뭐 판, 결, 과. 그 다음
형용사.
뭐라고?
형용사.
형용사 수식. 해석은 어떻게 해요? 뭐뭐?
하기.
하기에. 그렇지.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오케이.
네.
자, 했으면 뒤에. 아, 뒤에가 아니라 그 밑에 문제 풀어보세요. to부정사를 이용하여 한 문장으로 쓰시오. 자, 일단 요거 봅니다. This is an easy way. 이것이 쉬운 방법이다. I can solve the problem. It can solve the problem. 그것이 문제를 풀 수 있다. 자, 두 문장 사이에 겹치는 걸 봅니다. it이 가리키는 게 뭐예요?
Easy way.
Easy way. 이거를 가리킨 거죠. 그럼 합치면 어떻게 돼? This is an easy way.
To solve the problem.
그 다음 뭐라고 해?
To solve the problem.
To solve. 그렇지. To solve the problem. 그래서 to solve가 easy way 명사를 뒤에서 앞으로 후치 수식해주고 있죠? 이런 거 우리가 무슨 용법이라고 부른다고?
형용사.
형용사적 용법. 그렇지. 자, Sora will not be late for class. 이게 소라는 클래스에 다시 늦지 않을 거다. She promised it. 그녀는 그걸 약속했어. 자, 그러면은 겹치는 단어가 it과 앞문장이죠?
네.
오케이. 자, 그러면 뭘로 시작해야 돼요?
She promised.
She promised. 소라라고.
그렇지. 왜냐면 she라고 한 이유는 앞에 소라가 나왔으니까.
아,
이 한 문장만 보고도 우리가 내용을 다 알 수 있게끔 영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맞죠?
네.
자, 그러면 소라는 약속했다. 그 다음 뭐라고 해야 돼?
그렇지. Not to be late.
For class.
그렇지. 뒤에 똑같이 쓰면 됩니다. 오케이?
네.
자, 그 다음 갑니다. 주어진 문장에는 모두 to부정사에 형용사적 용법이 쓰였답니다. 그러니까 명사를 수식하겠죠?
네.
네.
때문에 그거 이면지 아니까 거기 넣지 말라고 했지 내가. 이면지가 뭐야? 한쪽만 비어있는 게 이면지야.
이거
네.
자, 각 문장에서 수식되는 당하는 명사에 밑줄 쳐라. 그리고 바르게 해석하세요라고 했죠? 자, 1번에 밑줄 쳐야 되는 거 뭐예요?
네.
Some
Some pictures.
그렇지, pictures. 그럼 얘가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거죠? 나는 가지고 있다. 뭐가 있어?
보여주.
오.
보여줄 사진이 몇 장 있다. 이렇게 쓰면 돼요. 나는 너에게 보여줄 사진이 몇 장 있다. 자, 2번 밑줄 명사 어디야?
Frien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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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help가 friends 꾸며주고 있죠? 자, 그 다음 3번 밑줄 명사.
An
An interesting
One.
interesting story.
story.
그렇지, story. 그럼 얘가 꾸며주고 있죠? 4번 밑줄 명사.
Someone.
그렇지, money.
Somebody.
그 다음 5번
Some.
Someone.
someone. 오케이. 해석됩니까?
네.
네.
오케이. 자, 적지 말고 지금 얘기해봐. Clara needs friends to help her. 주역이.
클라라는 그녀를 도와줄 친구가 필요해.
그렇지. 뭐뭐 해줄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승권이 해석해봐.
나는 너에게 말할 흥미로운 이야기.
그렇지. 말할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4번 시윤이 해석해봐.
나에게 빌려줄
돈 좀 있냐? 이거죠? 오케이. 빌려줄 돈이 있니? 자, 그 다음에 I need someone to talk to. 찬우 해봐.
나는 말할 사람이 필요해.
그렇지. 뭐뭐 할입니다. 자, 그러면 전부 다 공통점 리을 받침으로 끝나죠.
네.
리을 받침. 자, 근데 어떤 때는 니은 받침으로 끝나는 것도 있어. 형용사니까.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해석이 되면 우리가 무슨 용법이라고 보면 돼요?
형용사.
형용사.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보면 됩니다. 까지 괜찮습니까?
네.
네.
오케이, 넘어갑니다. 자, so that. 이거 들어봤지?
네.
오케이, too to so that으로 바꾸는 거. 요건 한번 해보세요.